상나라의 의미. 상나라란 상땅을 봉지로 받으면서 나라와 성씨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장사꾼의 다른 이름인 상인이 바로 상나라 사람입니다. 상나라의 시조 설. 설은 상나라의 시조로 여겨지는 전설로 전해지는 인물이다. 자설이라고도 한다. 사마천사기에 의하면 유흥씨의 딸이자 제국의 차비인 간적이 수영을 하고 있을 때 제비의 알을 먹어서 태어났다. 또 요의시대에 태어났다고도 한다. 설은 성인이 된 후에 우의 황하 지수를 도왔다. 수는 설의 업적을 평가해 사도로 임명하고 상에 봉하였으며 자라는 성을 주었다. 다만 시경에는 요가 상에 봉했다고 쓰여져 있다. 상나라의 공자 설이 상땅에 봉해지면서 제후국 상나라가 시작되는 것으로 상나라의 설이 한국 역사에 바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상땅부터 찾아봅시다. 경상도 상주의 군명을 상주, 상락, 상산, 사랑벌, 귀덕군, 사벌, 타라고 합니다. 경상도 상주의 군명이 상산으로 이곳이 역사 속 상나라가 있었던 곳으로 상주의 군명 상주란 이것이 고려, 몽골, 원나라의 상도로 윗도읍 또는 상국이라는 의미입니다. 제국 상나라가 있었던 상주가 왜 윗상의 상주였는지 그 이유를 밝혀봅시다. 주나라의 무왕이 상나라의 제사를 지내라고 옛 상땅을 상나라의 후손이 미자개에게 준 땅이 제후국 송나라였습니다. 미자개가 죽자 그의 동생 연을 군주로 세웠다. 이가 미중이다. 미중이 죽고 그의 아들 송공개가 뒤를 잇고 개가 죽자 그의 아들 정공신이 군주의 자리에 올랐다. 정공이 죽고 아들 민공공이 즉위했다. 민공이 죽자 그의 동생 양공희가 뒤를 이었다. 양공이 즉위하자 민공의 아들 부사가 양공을 시해하고 스스로 군주의 자리에 오르면서 이 자리는 마땅히 나의 것이었다라고 말했다. 이가 려공이다. 려공이 죽고 그의 아들 리공거가 뒤를 이었다. 주나라 무왕시대 상나라의 후손 미자개에게 옛 상나라의 땅을 봉지로 주면서 상나라는 이미 망한 나라의 이름이니 사용하지 못하고 이를 송이라고 칭했던 것으로 송나라의 시조 미자개의 동생 미중의 아들 개를 송공이라고 합니다. 제후의 이름은 제후의 봉지 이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송 땅을 찾아봅시다. 개성의 군명을 부소앞 송악군, 동비홀, 개주, 개경, 황도, 총막군이라고 합니다. 개성의 군명을 송악이라고 합니다. 송 땅에 있었던 산이 송악으로 개성의 군명 황도라, 이곳이 삼황이 있었던 황제의 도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윗상의 상주였습니다. 경상도 상주와 개성이 동일한 지역이었습니다. 상나라와 고려, 발해, 송나라를 찾은 아리아넥스의 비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상도 상주의 군명 상산이 상나라가 있었던 곳으로 경상도 상주에서 상씨가 탄생하는 것은 당연한 원칙으로 이 상씨가 있었던 상주가 제후국 미작의 송나라의 땅이었다고 하는 장면을 위키백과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무왕이 은나라를 멸하고 상나라의 후손에게 상나라 제사를 지내라고 봉지로 준 땅이 송나라였는데 미작의 송나라에 상주가 있었고 경상도 상주의 군명이 상나라가 있었던 상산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기세가에서 송나라의 건국자 미작의 동생 미중의 아들이 받은 봉지가 송공이라고 했습니다. 송공이란 바로 고려의 수도 송악과 동일한 지명으로 발해가 있었던 상경이 고려이며 송나라였던 것을 찾았던 것입니다. 발해의 수도 상경과 경상도 상주의 군명 상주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고려인 발해는 919년 철원에서 개성의 송악으로 천도합니다. 고려가 천도한 송악이 바로 상나라를 이은 제후국 미작의 송나라로 그것을 기반으로 후백제를 제압하고 천하를 통일했으므로 조대명이 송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고려가 있었던 철원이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그곳 철원에 있었던 성이 철성으로 그것이 금성이며 황제의 성인 관중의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역사 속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곳이 고려의 송도이며 발해의 상경으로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이 있었던 개성이었습니다. 상나라의 의미. 상나라 사람인 상인이란 바로 스키타이인, 소구드, 여진, 거란, 구려, 선인, 처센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상은 갑골문에서의 뜻은 높은 전각같이 멀리서도 분명하게 바라보이는 밝은이란 의미입니다. 상나라의 서울 박, 밝음의 이름으로도 쓰였습니다. 박의 갑골문의 뜻은 갈라트이다입니다. 즉 막힌 것이 열려서 통하다의 뜻으로 상의 갑골문의 뜻과 같이 밝은이란 의미입니다. 갈라트다 혹은 도같으다 혹은 밝은을 한말로 말하면 센입니다. 상과 박은 둘 다 밝은, 깨달은, 도같은이란 말입니다. 처음 한자를 만든 사람들이 고대 스키타이어 한글 센을 상으로, 밝은을 박으로 표기한 것입니다. 그 스키타이어 한글의 실제 발음은 지역과 시대에 따라 박도, 박달, 박토, 불도, 불토, 배두, 백두, 부도, 수도, 신라, 신라, 신도, 소도 등의 여러 가지로 발음되는 것입니다. 또한 상나라의 수도는 상도입니다. 물론 상도는 상도이기도 하고 송도이기도 합니다. 밝은 것은 상이지만 또한 밝은 것은 하늘이기 때문에 천이기도 합니다. 상국은 바로 천국입니다. 그리고 불국이기도 합니다. 천도가 되어서 천축 혹은 천독이 되기도 합니다. 이곳 역사 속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곳이 천하의 조정인 천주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성인 개성이었습니다. 이곳 상나라의 비밀을 밝히면서 왜곡되고 조작되고 숨겨졌던 발해와 고려와 송나라의 역사가 비밀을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하나라가 있었던 화산 아래 제왕의 성 관중의 한양장안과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신시개천의 무대 금강산의 개성지역과 주나라가 있었던 금강산 지리산의 태빈 빈주의 고죽국인 풍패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고대사를 이해하시는데 큰 고보를 내딛게 되는 것입니다. 황제국 하나라가 있었던 곳이 관중의 한양 장안입니다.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곳이 금강산의 산중 평지 부분이 됩니다. 단군왕검의 후손 제후국 주나라가 있었던 곳이 금강산과 지리산 앞에 산중의 넓은 평지 부분입니다. 자, 이제 하상주의 위치가 잡혔습니다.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는 모두 우리의 역사입니다.